정부와 기업, 시민사회의 지속적인 사회 공헌을 모색하는 2025 제1차 민관 사회공헌 포럼이 열렸습니다. 현 시대가 겪고 있는 다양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 정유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최근 다양한 사회적 문제 속 인적, 물적 지원에 대한 필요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매칭 활성화를 위한 과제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지속가능한 민관 협력 기반을 마련하는 일이 화두인 시점.
맞춤형 컨설팅, 중소기업 담당자 교육 확대 등도
이에 지난달 마지막 날 2025 제1차 민관 사회공헌 포럼이 롯데호텔 연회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포럼에서는 지속가능한 사회를 위한 여러 기관의 사회공헌 방향이 논의됐습니다.
이런 것들 네 가지 크게 네 개의 기관이 있는데 사실은 그들이 미 연방정 재구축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기조강연과 사례 발표에서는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해 정부의 중소기업 지원과 1대1 맞춤형 컨설팅 확장에 대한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우리 기업과 정부.
진심이었던 기업이고요.
한편 정부는 오는 12월 민관 사회공헌 실무협의체를 구성하고 내년 상반기에는 온라인 매칭 플랫폼과 법제도 등 인센티브 개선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모든 독일의 자산, 기업의 자산을 몰수해서 이에 사용되는 대지 등 어떤 토부장에 있는 어떤 출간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머크가 이런 분야를 아주 잘한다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복지TV 뉴스 정유정입니다.